네, 별똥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의 동화는요, 마크트웨인의 왕자와 거지. 마크트웨인 다들 잘 아시죠? 톰 소여의 모험, 허클베리 핀의 모험의 그 작가예요. 어, 뭐 너무나 유명한 분이니까 또 왕자와 거지도 잘 어, 알려진 동화죠. 어제 읽었던 혹부리 영감에 동병상련이라는 사자성어가 나와서 어 이거 왜, 왜 이런 사자성어가 나왔지 했는데, 오히려 이 오늘 읽을 왕자와 거지가 동병상련이라는 사자성어에 더 어울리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왕자와 거지. 영국의 버킹엄 궁전에 에드워드 왕자가 태어났어요. 왕자님이 탄생하셨다! 왕자님 만세! 궁전에서는 왕자의 탄생을 축복하는 큰 파티가 열렸어요. 그날 같은 시각 런던 뒷골목의 한 낡은 집에서도 톰이라는 아이가 태어났죠. 흠, 이 먹여 살릴 놈이 하나 더 늘었군. 술주정뱅이인 아버지는 기뻐하기는커녕 투덜댔어요. 세월이 흘러 소년이 된 톰은 누더기를 입고 구걸을 하러 다녔어요. 돈을 조금 얻어오면 아버지에게 매를 맞아야 했죠. 어느 날 톰은 신부님으로부터 궁전에서 산다는 왕자 이야기를 듣고 너무 부러웠어요. 톰은 왕자가 보고 싶어서 궁전으로 찾아갔어요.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기웃거리는 거야? 근위병은 톰을 흠씬 때려주었어요. 그때 지나가던 왕자가 근위병을 꾸짖었어요. 멈추지 못할까? 그 아이도 국왕 폐하의 백성이 아니냐? 왕자는 톰을 자기 방으로 데리고 가 맛있는 음식을 주었어요. 톰은 왕자에게 골목 아이들과 놀았던 술래잡기, 헤엄치기, 칼싸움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톰의 이야기를 듣던 왕자가 말했어요. 톰, 넌 정말 나랑 똑같이 닮았구나. 우리 서로 옷을 바꾸어 입어보면 어떨까? 왕자는 귀중한 옥새를 갑옷 속에 숨기며 말했어요. 톰, 내가 골목 아이들과 놀고 올 때까지만 내 방에서 기다려. 왕자는 곧바로 성문으로 달려갔어요. 여봐라! 어서 문을 열어라! 그런데 근위병은 왕자가 거지 톰인 줄 알고 궁 밖으로 내쫓았어요. 거지 옷을 입은 왕자는 거리를 헤매다가 톰의 아버지에게 붙잡혔어요. 하라는 동냥은 안 하고 뭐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네가 톰의 아버지냐? 난 에드워드 왕자다. 궁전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면 큰 상을 내리겠다. 톰의 아버지는 자기 아들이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한편 왕자의 방에 혼자 남은 톰은 푹신한 의자에도 앉아보고 왕자의 멋진 칼도 뽑아들고서 잔뜩 폼도 잡아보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톰은 초조해졌어요. 모두들 자기를 진짜 왕자로 여겼으니까요. 저, 저는 왕자가 아니에요. 톰이라는 거지라고요. 톰은 만나는 사람마다 붙잡고 자기는 왕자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자 왕자가 이상해졌다는 소문이 궁전에 퍼졌어요. 늙고 병든 왕은 더 나쁜 소문이 나기 전에 서둘러 신하들에게 발표했어요. 에드워드 왕자를 내 뒤를 이을 황태자로 삼겠다. 한편 톰의 아버지에게 붙잡혀간 왕자는 톰이 황태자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왕자는 파티가 열리고 있는 시의사당으로 찾아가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 내가 진짜 에드워드 왕자다! 어서 문을 열어라! 감히 어디서 황태자의 이름을 들먹이는 거야? 저런 녀석은 혼쭐을 내야 해. 사람들이 왕자에게 덤벼들었어요. 왕자는 다행히 핸던이라는 남자의 도움을 받아 사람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어요. 그날부터 왕자는 핸던과 같이 지냈어요. 핸던, 물 좀 가져오너라. 세수를 해야겠다. 감히 왕자 앞에 앉다니 참으로 무례하구나. 왕자는 궁전에서 지낼 때처럼 핸던에게 명령했어요. 핸던은 왕자의 명령에 고분고분 따라주었죠. 왕자가 가엾기도 하고 이상하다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이 애가 미쳤다고는 해도 궁전의 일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 진짜 왕자처럼 의젓하고 늠름하기까지 하고. 아무튼 안정을 찾을 때까지 돌봐주어야겠다. 핸던은 원래 부잣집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전쟁터에 나갔다가 포로로 붙잡혔죠. 갖은 고생 끝에 탈출해서 집으로 돌아가던 중 왕자를 만났던 거예요. 다음날 핸던이 시장에 갔다 돌아와 보니 왕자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 사이 톰의 아버지가 데려간 거였죠. 화가 난 핸던은 왕자를 찾아 뛰쳐나갔어요. 아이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가만 안 둘 테다. 한편 톰은 이제 어엿한 왕자가 되었어요. 아침마다 신하들이 톰의 옷을 입혀주고 양말도 신겨주었어요. 톰이 공부하다 틀리면 대신 매를 맞는 아이도 있었어요. 톰은 나랏일도 열심히 배우고 마녀로 몰린 여자와 그 딸의 누명을 벗겨주기도 했어요. 저분은 앞으로 훌륭한 국왕이 되실 거야. 신하들과 백성들은 톰을 칭찬했어요.
톰의 아버지는 왕자를 끌고 숲속으로 들어가 숨었어요. 그곳에는 도둑질과 나쁜 짓을 일삼는 거지들이 득실댔죠. 이것 좀 봐. 미치광이 깡통 왕자가 납셨다. 톰의 아버지는 왕자에게 깡통 왕관을 씌우고 비웃었어요. 거지들에게 이끌려 거리로 구걸을 나온 왕자가 크게 외쳤어요. 이 사람들이 도둑질을 했소. 어서 잡아가시오. 깜짝 놀란 거지들이 달아나자 그 틈에 왕자도 재빨리 도망쳤어요. 왕자는 톰의 아버지를 피해 도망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왕자는 시장에서 도둑으로 몰렸어요. 난 에드워드 왕자다. 왕자가 도둑질하는 것을 보았느냐? 뭐라고? 이 다시는 거짓말을 못하게 해주마! 사람들은 왕자를 때려주려고 덤볐어요. 그때 핸던이 나타나서 왕자를 구해주었어요. 핸던은 왕자를 데리고 자기 고향으로 내려갔어요. 그런데 못된 동생이 핸던의 재산을 모두 차지하고 형마저 모른 채 하는 것이었어요. 우리 형은 전쟁터에서 죽었소. 당신은 내 재산을 훔치려는 사기꾼이오. 동생은 핸던을 사기꾼으로 몰아 왕자와 함께 감옥에 보냈어요. 핸던은 감옥에서도 왕자를 보호하다가 심하게 매를 맞았어요. 왕자는 쓰러진 핸던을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죠. 핸던, 참으로 고맙구나. 내가 왕이 되면 너에게 꼭 백작의 작위를 내리겠다. 얼마 뒤 왕이 병으로 죽게 되었어요. 이제 톰이 국왕이 되어야 했죠. 국왕 폐하 만세! 만세! 대관식을 하러 가는 톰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톰, 너 톰이 아니냐? 내 아들 톰아! 어디선가 톰의 어머니가 달려왔어요. 톰은 모른 척하고 지나쳤지만 어머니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드디어 새 국왕을 모시는 대관식이 시작되었어요. 톰의 머리에 왕관이 씌워지려는 순간이었어요. 기다려라! 영국 국왕은 바로 나다! 갑자기 누더기 옷을 입은 왕자가 뛰어들어왔어요. 병사들이 왕자를 가로막자 톰이 외쳤어요. 어서 그분을 풀어드려라. 그분이 진짜 왕이시다. 그러나 신하들은 믿으려 하지 않았어요. 당신이 진짜 에드워드 왕자라면 국왕의 옥새가 어디에 있는지 말해보시오.
옥새는 갑옷 속에 있다! 왕자의 말대로 옥새는 갑옷 속에 있었어요. 그동안 옥새가 없어져 걱정하던 신하들은 그제야 에드워드 왕자 앞에 무릎을 꿇었답니다. 왕자는 마침내 새 국왕의 자리에 앉게 되었어요. 톰, 너는 참으로 정직한 아이로구나. 네가 아니었다면 나는 왕이 되지 못했을 거야. 에드워드 왕은 톰에게 많은 상금을 내렸어요. 핸던에게는 약속대로 백작의 작위를 주었죠. 거지가 되어 힘든 고생을 했던 왕자는 백성을 사랑하는 훌륭한 왕이 되었답니다. 자, 이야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자, 다들 잘 아시는 이야기죠? 왕자와 거지가 어, 상황을 바꾸어서, 입장을 바꾸어서 서로 신분을 바꾸어 보는. 근데 그렇게 꽤 오래 살았죠? <laughs> 아유, 너무 의도치 않게 불효를 저질렀네요. 아버지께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도. 네. 어, 여기에서 되게 상징적인 표현이 나오네요. 서로 옷을 바꿔 입고, 네. 신분이 바뀌는 게 어떻게 보면 이렇듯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단순한 행동에 의해서 바뀔 수도 있네요. 즉, 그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분, 계급. 음, 저는 계급이 아직 없어졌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과거에는 뭐 그 권력, 집안 이런 걸로 유지가 됐다면 지금은 자본, 그리고 자본에 의한 집안도 마찬가지죠. 네, 그 형태가 달라졌을 뿐 여전히 신분과 계급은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거를 존재하는 걸 인정을 하는 선에서 사회의 문제들을 바라봐야 해결책도 보이는 거라 생각하고요. 동시에 아무래도 별똥이 아빠를 운영하는, 네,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처음 첫 장면이 굉장히 좀 가슴에 많이 남네요. 같은 날 같은 시각에 외모마저 비슷하게 태어났는데 어, 아이가 태어난 거는 분명 어느 곳에서든 축복인데 너무나도 다르죠. 예. 적어도 뭐 불가능하다는 건 알지만 어린이까지 바라지도 않을래요. 우리가 흔히 아기라고 부르는 그 시간 동안까지는 비참한 환경 속에서 자라나는 그런 아기들은 없다면 좋겠어요. 정말 진심으로. 사실 제가 운영하는 가장 큰 목적이기도 해요. 네. 여건이 안 되어 어, 이런 동화 태담으로 태교를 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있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거거든요. 자, 오늘 백열세 번째 동화 마크트웨인의 왕자와 거지 였습니다.